동역자 여러분, 오늘 또 기독론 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 있는 내용을 좀 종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님이 왜 오셨을까? 뭐 하려고 주님 오셨습니까? 그렇게 물어본다면 이렇게 답을 할 수 있어요. 주님이 왜 오셨습니까? 오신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좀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은 죄인을 회개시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죄인을 회개시켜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인간의 사회 구조를 변혁시키거나 혹은 세속적인 행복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이걸 바라죠. 그리고 유대인들도 이걸 바랬고, 사회 구조를 변혁시켜서 좀 로마를 몰아내고 다윗과 같은 큰 왕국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지금도 아마 예수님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좀 예수 믿어서 사회가 좀 변화되고 우리에게 행복을 줬으면 좋겠다. 근데 예수님 그걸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 죄로 말미암아 멸망과 심판을 향해 가는 인류의 죄에 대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자, 주님이 왜 오셨다고요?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서? 사회를 변혁시켜서 뭐 좋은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아니에요. 인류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요. 죄로 인해서 결론적으로 멸망하고 심판에 이를 건데 그 멸망과 심판에 이르지 않도록 그 죄를 회개시키고 죄를 없애고 회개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 말이죠. 마태복음 9장 13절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내게 배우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 주님은 누구를 위해서 오셨냐? 죄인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죄인인데 그 죄인을 위해서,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이 말입니다. 자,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뭐냐? 율법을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율법은 선한 것이며 우리의 행복을 위한 것으로 주셨습니다. 율법은 선한 것이며 우리 인간들의 행복을 위해서 주셨는데 마치 교통법규와도 같은 거죠. 교통법규가 없다면 가장 불편을 크게 느끼는 것은 바로 운전자들이고, 그래서 교통법규라는 것은 운전자들에게 안전과 안전운행을 해줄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율법은 선한 거예요. 나쁜 게 아니에요. 율법이 나쁜 게 아니라 선한 게 아닌데 문제는 뭐냐? 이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다는 거죠. 다 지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백성을 어떻게 살기 위해서 주셨는데 이거를 다 지킬 만한 능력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신명기 10장 13절, 내가 오늘날 너의 행복을 위하여 내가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야. 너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 이 말이죠. 이로 보건대 율법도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며 의롭고 선하도다. 율법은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다 이 말이죠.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또 율법은 불완전한 거예요. 율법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주셨는데 율법은 불완전한 것인데 왜 불완전하냐? 율법 행위로는 구원을 얻을 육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율법으로 죄를 깨달을 뿐입니다. 비록 율법이 우리 인간에게 꼭 필요한 것이기는 하지만 그 자체가 지니고 있는 불완전성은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하나님이 불안한 것을 줬느냐가 아니에요. 그것을 통해서라도 인간이 하나님께 이르기를 원했는데, 그런데 그 인간이 죄라는 게 남아있잖아요. 꼭 하나님께 불순종하려는 그 죄악된 마음. 인간의 행복을 위해서 주셨지만 인간의 어떤 완악한 마음 때문에 그것에 또 불순종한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고 그들에게 행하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하겠다고 말했는데 환경이 바뀌고 상황이 바뀌면 또 율법대로 살지 않고 말씀대로 살지 않고 또 우상 섬기고 또 불평하고 원망하잖아요. 그래서 인간의 행복을 위해서 율법을 줬지만 그 율법을 이 죄로 인해서 다 지키지 못하더라 이 말이죠. 갈라디아서 2장 16절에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을 아는 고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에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을 지켜서가 되는 게 아니더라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되더라 이 말이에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리고 예수님은 율법을 완전하게 하시고 이루신 분입니다. 이 불완전한 율법을 누가 이루셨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셨다 이 말이죠. 율법은 그대로 지킨다는 것은 육정을 가진 인간으로서는 완전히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율법을 지키지 않고서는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죄인인 인간은 하나님 앞에 떳떳이 설 수 없게 되었죠. 하지만 인간은 모든 율법을 이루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율법을 폐하는 것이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다만 율법의 의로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구원을 얻게 하셨던 것뿐입니다. 율법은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성하러 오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율법을 통해서 인간이 선하게 될 수 없으니까 인간의 죄악 때문에 율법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율법 자체가 틀린 게 아니라 인간의 본성 때문에 율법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율법을 완성하는 의미로서 그러한 불완전한 율법으로 안 되니까 예수님께서 오셔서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내가 율법을 완성하라 왔다 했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그 율법을 완성한 거죠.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 얻는 게 아니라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공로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거죠. 자, 예수 그리스도는 또 섬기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섬기기 위해서. 로마의 시저는 다른 나라를 침략한 후에 본국의 국민들에게 연락하기를 왔노라 싸웠노라 이겼노라 했지만 그리스도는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섬기기 위해서. 그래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고 자기 목숨을 위해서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섬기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섬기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죠. 오셔서 진짜 말로만 섬긴 게 아니라 정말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어요. 제자들은 그리스도께서 곧 예루살렘에 입성하여 큰 권능과 로마 정부의 부패한 종교 지도자들을 심판하고 하나님의 왕국을 세울 것으로 생각해서 누가 좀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할까에 대해서 늘 다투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섬기러 오셨다고 말했습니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로 오셨고 이웃을 봉사하고 헌신하고 긍휼히 여겨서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결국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자신의 몸을 내어주셨죠. 그래서 주님이 오신 것은 섬김이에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자체가 섬김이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도 섬김이고 모든 게 다 서비스, 봉사하다가 가셨어요. 내가 섬김받으러 온 게 아니라 섬기러 왔다. 근데 제자들은 그걸 잘못 이해해서 예수님이 한 자리 왕이 되면 우리도 한 자리 될 거다라고 서로 누가 높냐라고 다퉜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진리를 증거하러 오셨습니다. 진리, 진리. 인간은 오랫동안 진리에 대해서 물어왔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모든 사람의 긍정을 받을 진리의 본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그의 말씀을 믿고 따르면 진리를 알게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진리를 알지 못하는 방황하는 인간에게 진리를 증거하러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사람은요, 이것이 진리다라고 말하지만 이것이 마치 답인 것처럼 말하지만 또 시간 지나고 나면 또 바뀌잖아요. 그래서 진리를 알지 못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그 자체로 오심으로 진리가 무엇인지 우리를 가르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게 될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는 뭐냐? 너희가 내 안에 거하는 거다. 내 안에 거하고 참 제자가 되면 진리를 깨달을 거다. 그리고 그 진리가 너희를 진정으로 모든 것을 해방시키고 자유하게 할 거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 첫 번째가 우리를 회개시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회개시켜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로 율법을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 불완전한 율법, 죄로 인해서 그 지킬 수 없는 그 율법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율법을 완성해서 율법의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내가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 율법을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예수님은 섬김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리를 가르치기 위해서 오셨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이유 꼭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